강가의 현자와 거울. 진짜 깨달음은 마음을 비추는 데서 온다. 옛날 인도의 강가 마을에 바르만이라는 현자가 살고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그를 찾아와 묻곤 했지요. 스승님, 어떻게 해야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? 바르만은 언제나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. 강물을 보겠던 물은 흐르지만 그 속엔 늘 하늘이 비치지 않느냐. 그의 제자 중에는 라지라는 젊은이가 있었어요. 라지는 마음이 급했습니다. 스승님, 저는 빨리 깨달음을 얻고 싶습니다. 어떤 비법이 있나요? 바르만은 조용히 거울 하나를 꺼내 제자에게 건넸습니다. 이 거울을 들고 강가로 가거라. 물결이 잔잔해질 때까지 기다려. 그 속에 너 자신을 비추어 보아라. 라지는 강가로 나갔습니다. 그러나 바람이 불어 물결이 일렁이자 자신의 얼굴이 제대로 비치지 않았습니다. 조급해진 그는 거울을 세차게 흔들며 소리쳤습니다. 왜 내 얼굴이 보이지 않는 거지? 그때 뒤에서 스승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라지야, 물이 흔들릴수록 너의 얼굴은 더 보이지 않느니라. 마음도 그렇다. 흔들리는 마음에는 진리가 비치지 않는다. 라지는 멈춰섰습니다. 그제야 그는 깨달았지요. 거울을 고치는 게 아니라 먼저 마음을 고요히 해야 한다는 것을. 그날 이후 라지는 매일 새벽마다 강가에 앉아 명상을 했습니다. 그의 눈빛은 점점 맑아졌고 사람들은 이제 그를 작은 현자라 불렀습니다. 세월이 흐른 어느 날 바르만이 마지막 가르침을 남겼습니다. 제자야, 지혜는 찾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비우면 스스로 찾아오는 것이니라. 그 말이 끝나자 강가의 바람이 잔잔히 불고 물 위에는 고요한 하늘이 비쳤습니다.